꽃 매출만 2억이신 건가요?
아니요. 꽃이랑 수업을 합친 매출이 2억대가 나오고 있어요.
처음부터 그렇게 매출이 잘 나오신 건가요?
네. 아니요. 조화 작업은 이제 조화용 가위랑 조화용 니퍼만 있으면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
채널 주인장 굿잡보이입니다. 여러 다양한 직업을 만나면서 또 그런 직업들을 체험해보고 웃긴 점을 또 말해주는 그런 유튜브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조화를 살 거라서 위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네. 네. 이게 다 조화인 거죠?
네, 다 조화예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저는 포천에서 연플레르를 운영하고 있는 이시연이라고 합니다. 꽃집을 하는데 조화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른 아침 사장님의 하루는 향기가 나는 듯한 조화로 시작됩니다.
보면은 얘네도 화물로 넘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오염이 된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조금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얼마치 구매하신 거예요?
모르겠어요.
웃기는 게 아니고.
갈게요, 부장님.
아이.
이 꽃들은 제가 일주일 동안 사용하는 재료예요.
이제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매장으로 갑니다.
매장이 어디 있나요?
매장은 경기도 포천에 있어요.
경기도 포천이요?
네, 멀어요. <laughs> 가면은 공기가 좋습니다.
네. 대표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33살입니다.
꽃집을 몇 년 하신 거예요?
지금 8년 차이고 이제 8월이 지나가면 9년 차로 넘어가요. 도착했습니다. 가보실까요? <laughs> 블라인드 다 내리고 <laughs> 일하고 있어요. 이런 게 꽃다발이고 이런 게 바구니, centerpiece, 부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보통 이 네 가지가 조화 판매할 때 가장 많이 판매되는 상품이어가지고 그 상품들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음.
이거는 지금 주문 들어와서 이제 나가기 전에 작업을 하는 겁니다. 원하는 방향대로 휘어줄 수 있어요. 제가 아래로 내리면 아래로 내려가고 위로 올리면 위로 올라가는데 이제 생화 같은 경우에는 부러지죠.
음. 네. 행복한 추억이 가득 담겨져 있는 꽃다발. 그런 추억을 영원하도록 만드는 일을 합니다.
만약에 제가 처음부터 조화를 생각했더라면 집에서 했겠죠? 왜냐면 월세가 안 들고 정말 소자본으로 그냥 도구들만 가지고 작업을 할 수도 있고, 조화 자체가 거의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점포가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아요. 제가 블라인드 다 치고 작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로드 손님들이 많은 작업이 아니다 보니까 충분히 집에서 하실 수 있어요.
스마트 스토어 같은 곳에선 판매를 안 하시나요?
저는 지금 온라인에서는 인스타그램으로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거의 인스타그램을 보시고 이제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톡톡으로 주문을 주시고 이렇게 조화 작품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 와, 이게 다 나간 걸 올린 건가요?
예, 맞아요.
아,
판매된 상품들을 올리고 있어요. 게시물의 개수는 지금 4,500개 있습니다. 인사이트를 되게 많이 보는 편이에요. 만약에 저장의 횟수가 높거나 아니면 이렇게 DM으로 보낸 횟수가 많은 상품들, 그러면 아, 이게 고객님 눈에 예뻐 보였구나라고 생각하고 그 작품들을 조금 더 많이 만들어요.
네. 작년에 매출은 어느 정도 되세요?
2억대 나오고 있습니다. 초중반 나오고 있어요.
꽃 매출만 2억이신 건가요?
아니요. 꽃이랑 수업을 합친 매출이 2억대가 나오고 있어요.
처음부터 그렇게 매출이 잘 나오신 건가요?
네. 아니요. 저를 알리고 싶어서 정말 한 2년 동안은 부단히 노력을 했어요. 그중에 다 말씀드릴 순 없지만 한 가지는 블로그를 2년 동안 매일 썼습니다.
네. 하루도 빠짐없이요?
네.
와, 언제부터 그렇게 매출이 잘 나오신 거예요?
그 1억이 넘은 순간은 2, 3년 차 때부터 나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렇게 혼자 고군분투하며 달려온 8년의 시간, 사장님께서는 꽃 판매를 처음 시작하신 이유가 있으셨다고 합니다.
저는 원래 그냥 꽃을 좋아하는 평범한 회사원이었거든요. 근데 업무가 너무 고강도 업무였던 직업이다 보니까 약간 숨 쉴 틈이 필요해서 주말마다 꽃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근데 일 때문에 부정적이었던 제가 꽃을 배우니까 조금씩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꽃이라면은 모두에게 행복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에 처음 시작을 한 게 이제 연플레르입니다. 회사를 다닐 때에는 정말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진짜 이 상태로 교통사고가 나서 입원해서 출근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꽃을 하면서는 그런 생각은 들 일이 없죠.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그 손해사정이라고 해서 교통사고가 났을 때 이제 과실 비율과 보험금을 산정해서 지급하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컴플레인을 하시는 고객들도 많았겠네요.
컴플레인을 하시는 고객님들 정말 많으시죠. 일단 기본 베이스가 기분이 안 좋아 계세요.
반면에 꽃을 배우러 오시는 분들은 항상 웃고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꽃을 배우시는 분들은 정말 힐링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그래서 가르치는 저도 좋고 이제 수강생님도 행복해 하시니까 좋은 것 같아요. 피디님, 선택사항을 드릴게요. 꽃다발 해보실래요? 바구니 해보실래요?
아, 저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꽃다발 한번.
지금 보시면 다발을 만들기에 길이들이 굉장히 짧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짧은 길이를 연장을 해서 사용을 해야 해요. 털을 자르실 때에는 와이어를 잘라야 하다 보니까 조화용 절단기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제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일반 가위, 그리고 이런 꽃잎을 자를 때에는 이제 꽃가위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윗부분은 울퉁불퉁한 부분은 잘라주시고 이파리를 자릅니다. 겹쳐주세요. 적어도 한 3cm는 겹쳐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냥 만졌을 때는 접착력이 없거든요.
네.
근데 당겨야지만 접착력이 생기는 테이프여가지고 꼭 타이트하게 당겨가면서 작업을 해서 내려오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이렇게 구겨졌어요.
구겨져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뭔가 덜렁거리는데 제가 만든 거는, 님이 한 거는 그냥 일자예요, 일자.
만약에 시작을 한다고 했을 때 조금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는 부분이 이렇게 한 뼘 아래가 내려오는 이 부분 바인딩 포인트라고 부르거든요. 움직이시면 안 되고 처음부터 끝까지 고정이에요. 저희가 꽃은 그냥 되는 것 같아도 spiral이라고 하는 기법을 적용해서 제작을 하고 있어요.
Spiral이요?
네, 근데 spiral이 어떤 거냐면 꽃을 나선형으로 돌려주는 작업을 말하거든요. 왼쪽에 꽃을 대고 싶으면 앞면에 대주시면 되고, 오른쪽에 꽃을 대고 싶으면 뒷면으로 대주시면 됩니다.
네.
자, 처음에는 집게 모양으로 작업을 한다고 해도 이제 그 다음부터는 조금 여기가 아프실 수 있거든요.
계속 잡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계속 고정을 해주셔야 돼요. 세 번째 꽃이 들어올 때는 엄지를 열고 넣어주세요. 제일 중요한 게 공간감이 정말 중요해요. 같은 금액으로 최대한 커 보이고 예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공간감을 조금 생각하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화는 와이어가 있어서 공간감을 뒤로 주고 싶으면 뒤로 굽히면 되고 앞으로 주고 싶으면 앞으로 굽힐 수 있어서 초보자분들이 작업하기에 조금 더 쉬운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삼각형이거든요. 삼각형 생각하면서 제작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뭔가 삼각형.
네, 이렇게 삼각형이에요.
아.
이건 제가 미처 못 본 건데 보시면 빨간색 보이죠?
네. 네.
이런 식으로 생산하다가 뭔가 이물감이 묻는 것들이 간혹 있어요. 이런 것들은 제거를 해보시다가 제거가 안 되면 이제 다른 아이로 교체를 해서 상품은 제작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 손을 덜덜 떨어가며 만들었지만 친절한 사장님의 설명과 그 자체로 이쁜 조화 덕분에 좋은 결과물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도 처음 하셨는데 이 정도면 잘하셨는데요? 그래도 제가 조금만 수정을 해드리면 앞면을 봐야 하는 아이들이 양 옆을 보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앞으로 옮겨주시고 바인딩 포인트 아까 저희 수국에서 한 뼘으로 했거든요.
네.
그 지금 바인딩 포인트가 높아진 거예요.
점점 높아졌네요.
다시 올려주셔야 합니다. 아까 색상 위에 색상 얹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파란색이니까 그 위에 보라 색깔 꽃을 얹을게요.
네.
이런 식으로 앞면만 바꿔줘도 조금 달라지지 않았나요?
조금만 하셨는데도 확 달라지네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한번 묶어볼까요? 자, 이렇게 손에 부착을 해주시고, 자, 바인딩 포인트를 잡고 계셨죠? 위를 잡아요. 그 다음에 손을 내려요. 떼요. 그럼 여기 바인딩 포인트가 되겠죠. 그 부분에다가 테이프를 부착해 주시는 거예요.
아,
자, 이렇게 탄탄하게 고정이 되면 이 테이프는 헐렁하게 하시면은 망가져요. 그래서 이렇게 탄탄하게 고정이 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여기는 부자재들이 있는 창고입니다.
아, 우와. 저거는 뭐예요?
고양이 집이에요.
아, 고양이가 있어요?
<laughs> 제가 챙겨주는 길고양이가 있어서 그냥 하루에 한두 번 정도 밥 먹으러 옵니다. 여기 다 고양이 겁니다. 어?
네?
피디님 야옹이 왔어요.
아, 그래요?
행운이! 예. 행운이! <laughs> 약이랑 영양제요. 저도 안 먹는 면역 증강제. 얘가 입이 아파서 그릇을 못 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포장지에 두고 있어요.
아,
자,
네.
저렇게 밥 먹고 가요. 여기 보시면 얘네는 인형들이에요.
네.
인형들은 보통 졸업식이나 학예회 때 유치원 어린이집 친구들 주문할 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 꽃다발에 인형을 꽂는 거예요?
맞아요. 꽃다발에 인형을 꽂기도 하고 이렇게 볼 안에 넣어서 판매를 하기도 해요.
티니핑은 없나요?
티니핑 풍선을 사용하고 있어요. 풍선이랑 꽃이랑 같이 해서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대표 오늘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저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혹시 대표님의 목표 같은 게 있으실까요?
개인적인 목표? 아니면 지금 현재의 목표는 제가 이번에 온라인 수업을 처음 열게 됐거든요. 수강생분들이 그 판매 성과를 저한테 들고 오는 것? 이게 지금 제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리고 더 큰 개인적인 목표는 부자가 돼서 취미로 꽃을 하고 보호소를 만들고 싶어요. 반려동물 보호소를 만들어서 이제 그걸 되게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깨끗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정도의 돈을 벌고 싶습니다.
어,
<laughs> 동물 좋아하시는 분들 한 번씩은 다 꿈꾸실걸요? 그럼 저 가보겠습니다.